참 진짜 근데 지금 나도 너무 지금 곤란해. 왜냐면 마지막 곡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지금 해후 안 나왔죠.
아하.
기쁜 우리 사랑은 안 나왔죠. 지금 안 나온 곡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과연 네 번째로는 어떤 노래를 그러면 골라 주셨을지.
그러게. 마지막 곡입니다.
네. 자, 마지막 최성수 씨의 무릉도원송 보여주세요.
혼자 마신 술잔 위에 마주 앉은 내 그림자.
와, 너무 좋아. 가사
2021년에 발매한 13집 앨범 타이틀곡 혼술.
혼술.
참 그 이름은 성수인데
의외네. 의외야.
<laughs> 혼술.
위스키 나오고 혼술 나오고, 예.
위스키 온도라. <laughs>
참 이름은 물인데, 예, 예.
전혀 약주도 안 하시는 분이 술이 참 많이 들어요.
그러고 나서 술 한잔 하자 그러면 혼자 집에 간대.
<laughs> 약주 안 하시니까.
저 술 계속 괴롭기도 하고요.
네.
코로나 때예요, 이때.
아, 그랬죠.
혼자 술 먹는 사람도 많고 친구들도 그렇게 많고, 그리고 이 시를 쓴 이원필 시인이 우리 집 동네 주민이에요.
아, 예.
만나서 술 먹다가 제가 가사 하나 쓴 거 있는데 한번 봐주시겠어요?
오.
오.
딱 봤는데 혼술 요즘 딱이야.
그렇죠.
그래가지고 바로 노래를 만들었죠.
아.
만들고 바로 전화가 왔어요.
아, 진짜요?
딱 들었더니 이 노래가 이게 혼술인지 그때 제목 모르고 야, 이게 너무 좋다 이거.
네네.
내 얘기 같다 그랬더니 그러더니 바로 판내더라고.
아, 네네네. 와, 김범룡 씨의 또 조언이 있으셨고.
예. 그래서 이 노래가 가장 최근의 노래죠.
최근에 그렇죠.
나온 노래죠.